좋은 아침. 음, 날씨가 좋아요. 오늘은 호텔에서 늦잠 자고 계속 누워있다가 이제 나왔어요. 연말부터 어제까지 <laughs> 너무 강행군으로 이것저것 하고 다녔더니 오늘은 좀 쉬는 날로 하려고요. สวัสดีค่ะ 아, 아, เท่าไหร่คะ ชุดละห้าสิบบาท
ชุดละห้าสิบบาทค่ะ อ๋อนี่ไก่เอาอะไรดีเต็งเอาไก่เนาะเต็งเนาะ
อันนี้คืออะไร
วาซาบิค่ะ อันนี้เป็นซีฟู้ดค่ะซีฟู้ดพิซซ่าค่ะ อันนี้ไข่ซีฟู้ดค่ะ
이거 메추리알 꼬치 또 샀어요.
หาก่อนนะหกสิบเหรอ
ค่ะ
ครับลองได้ครับผม
반치앙 박물관에 왔어요. 날씨가 되게 뜨거운 날씨예요. 여기 입장권 샀는데 이런 팜플렛 한국말로 된 거를 줬어요. 제가 태국에서 이런 박물관이나 유적지 좀 많이 다녔는데 이렇게 한국말 팜플렛이 있는 데는 여기가 처음이에요. 음, 여기 반치앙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되어 있어요.
여기 이런 도자기 또 이렇게 만들어서 파네요. 사고 싶지만 사실 쓸모가 없을 것 같아서 구경만 하려고요. 차오꾸어이, 차오꾸어이. 음, 음, 음. 아, 어, 아니야, 아라이카?
พุทราจีน
푸사찐. 어, 타오라이카?
ยี่สิบห้าบาท
이십사 밧. 아, 카. 아, 구름이 너무 귀여워요. 방금 이거 디저트 샀어요. 그 약간 푸딩 같은, 까만색 푸딩 같은 거 옛날에 차이나타운 갔을 때도 먹어봤는데 좀 그거 들, 들어있고 얼음이랑 이거 뭐야, 뭐 과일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무튼 이거 먹으려고요. 지금 자동차 바퀴에 바람 넣고 있어요. 저는 휴게소에 와서 샌드위치랑 이거 커피 하나 샀어요. 그거 먹으면서 그 넝카이라는 태국이랑 라오스 국경 지역이 있거든요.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. 이렇게 세븐일레븐에서 샌드위치 사면 이렇게 즉석으로 그 토스트기 같은데 이렇게 눌러가지고 구워줘요. 그러면 안에 치즈도 녹고 되게 맛있더라고요. 전에 한번 친구가 사줘가지고 먹어봤는데 <laughs> 맛있어가지고 이번에 한번 다시 사봤어요. 어, 이렇게 햄이랑 치즈랑 이렇게 계란까지 들어있어요. 되게 바삭하고 따뜻하고 맛있어요.
넝카이에 왔어요. 여기 러시아랑, 아니, 라오스랑 <laughs> 접경 지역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가는 차들 보면은 거의 다 태국 차긴 한데 가끔 라오스 번호판 달고 있는 차도 있어요. 어, 여기 넝카이 왔는데 바로 저 앞이 메콩강 있고 건너면 라오스거든요. 그래서 국경 지역이라 전 좀 살벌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뭐 샵도 많고 생각보다 번창된 도시 같아요. 이 다리가 태국이랑 라오스 연결하는 우정의 다리라고 해요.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지어줬나 봐요. 음. 여기 조각공원이 있어서 왔어요. 조각공원에 왔는데 좀 무서워요. 약간 불교에 관련된 그런 조각들이 되게 많은데 좀 무서워. 왜 무섭지? 좀 무서워요. 저랑 비슷하게 도착한 태국 학생들? 관광버스 타고 온 태국 학생들 있는데 걔네들도 막 무섭다고 <laughs> 떠들면서 다녀요. 아이스크림 한 개 샀어요. 프악이 타로예요. 타로 맛 아이스크림. 아, 이거 빨리 그냥 여기 나가려고요. <laughs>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저기 앞에 <laughs> 자전거 타면서 강아지 산책시키고 있어. 아이고. 타하사댓이라는 시장에 왔어요. 여기 메콩강 바로 옆에 있는 시장인데 되게 규모가 크고 유명하대요. 네, 여섯 시에 영업 끝난다고 하는데 지금 다섯 시 좀 넘었거든요. 벌써 문 닫은 가게들이 많아요. 어, 근데 여기 메콩강인데 멋있네요. 오. 여기 메콩강 건너편 저기가 라오스예요.
좀 보이네요. 음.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저 다리가 라오스로 가는 국경 넘어가는 다리예요. 저녁 먹으러 식당에 왔어요. 시킨 거 나왔어요. 이거 밥 하나랑 이거 팝팝 꿍 파이댕 그 모닝글로리 볶음이랑 이거는 새우, 새우 야채 볶음 시켰는데 <laughs> 새우가 어딨지? 야채밖에 없네요. 그리고 여기 식당이 엄청 큰데 엄청 빨리 나와요. 뭔가 믿음이 안 가네요. 하늘이 멋있어요. 이거 모닝글로리 볶음 맛있어요. 짭짤하고 맛있고 이거 뒤지니까 새우 나왔어요. 약간 이거 탕수육 소스 맛이, 탕수육 소스 맛이에요. <laughs> 다 먹었어요. 이게 달고 이게 짭짤해가지고 단짠단짠으로 아주 배 터지게 먹었어요. 저기 막 연기 나는 거 보이죠? 아마 뭐 굽고 있는 건데 닭고기나 그런 거. 태국은 진짜 굽고 튀기고 볶고 그런 음식이 많아요.